몽타뉴 있다.
들어온다.
몽타.
내 코 드론 있어가지고 쉽게 못 들어올 것 같은데 들어와도 뽕 맞을 것 같은데?
너 기지 안에 깔아놨어? 요게? 그렇네.
애들
뽕 맞으면 바로 바닥 살 긁어야겠다. 뽕 쏴봐.
들어왔다.
다시.
또 없지. 쿨이지. 못 죽였다.
기다리면 돼, 얘네. 안 되면 옆으로 들어올 거야, 애들.
다른 방향에서 뚫었지.
여기.
한번 뿌려봐. 뽕 한 번 더. 아이씨.
생각 나가버렸네.
슬래치 어딨냐?
슬래치 히바나 죽은 데 있는 것 같은데.
아, 안 맞았어.
맞다. 일단 잘못 던졌네. 이게 터진 거네.
슬래시 여기 문에 있어. 다른 문.
좋았어.
예!
한 명 부상.
뭐야?
ADD 개꿀.
아, 개꿀띠 머리 뭐 개꿀띠.
얘 나 잡으려고 몽타뉴.
점령지에 없나? 아무도? 와. 어딨어? 오케이.
예. 야, 추워. 왜 무서워? 은준아.
Secure the container. Op 4 last stop standing.
아!
뭐야 이건?
아, 있어.
시체인 줄 알았네 이거.
뭐요? 이건 뭐요?
<laughs> 뭐야 그거?
아무도 CCTV를 부수지 못했다고 한다.
뭐야, 못 부쉈어 아무도?
아니, 내가 부쉈어. 오케이, 카메라 파괴하고. 뭐야, 부셨어 카메라?
아, 부쉈어.
오케이.
근데 이거 에코 드론 있어가지고 애매하네.
뭐야?
어디야?
뒤에 있는데? 바로 뒤에.
아, 여기 있네. 거기 있네. 알리바이. 야야야.
와, 도망가.
잡을만한데? 도망갔다.
도망갔다, 알리바이.
식당으로 도망갔음. 아마 돌아올 듯한데.
아, 그거 찍지 말지. 왜 찍었어?
15 seconds left. Hostage secured.
인질 확보했네.
10 seconds.
뒤, 오른쪽.
조피아 뒤에.
도망가, 도망가, 슬래치.
5 seconds. 1 OpFor remaining.
나 도와줄게.
Secure the hostage.
<laughs>
Extraction.
Your wish is Zanzibar's only command. 아, 깜짝이야. 당신 누구야? 당신 누구야? 저리가.
와!
어디 있어요?
와, 이거 어디라고 해야 돼?
OpFor last stop standing.
저기 기름통 많은데요.
드럼통 많은데? 아, 저기 찍혔네.
예샷.
와, 딱 노리고 있네. 존나 조용히 가졌는데. 거기요.